자, 여기는 김포에 있는 김포 드림월드입니다. 오늘 자재양중이 있어서 왔습니다. 자재양중 제어반, 그 다음에 T케이블. 그렇죠. 이렇게 나르고 있죠, 지금. 네.
들어가. 내 시대면 되겠다. 들어가.
아, 그래서 왔지요, 제가 또 딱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응차, 그래.
됐어.
좋았어. 어떻게, 내가 같이 들어줄게. 기다려봐.
거기가 낮아야 되는데.
기다려보라고.
보자.
됐어?
좀 더 앞으로, 좀 더 앞으로. 앞으로? 네, 됐어요. 올라갈게요.
와, 장사네, 장사. 어? 일명 장사야, 장사.
자, 돌아요.
어, 좋았어. 좋았어.
아, 나 머리 꺾이실 것 같아요. 머리 돌아가는. 등에다가 아, 수중을 제대로 잡아줘야지.
머리 벗겨진다.